보규야, 미래의 여자친구한테 한마디.
예.
지금 떨려서 말을 못하는 거야?
씨발 빨리 말하라고.
한마디.
아, 씨발, 새끼야. 아, 씨발.
<laughs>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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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조명 힘들어하고 있어, 조명.
뭐, 다시 한번 질문해봐.
미래의 여자친구한테 한마디. 크게 말해, 크게.
이정하고만 친해지지 마라.
내가 네 여자친구랑 친해질 일이 뭐가 있어?
그건 나도 모르지.
아, 혹시 주변인 중에 여자친구를 생각하고 있는 건가?
아니?
근데 나랑 친해질 일이 뭐가 있지?
주변인이면 너랑 이미 친한 건데 그런 말이 나올 수가 없.
그니까.
응. 그러니까 친해지지 말라고.
왜?
형, 남자친구니까 친구 소개시켜줘 할 수도 있잖아.
그럼 나는 안 소개시켜 줄 거야?
나 소개시켜주는데 친하게 지내지 말라고.
아, 나도 친하게 지낼 생각 없는데?
<laughs> 그 다행이다. 여기까지.
아, 끝으로 한마디.
아, 눈부셔, 씨발, 그만해.
끝으로 한마디. 아, 빨리, 빨리, 빨리. 끝으로 한마디.
얘들아,
아 씨발 나 팔 아파 개 씨발.
난 눈부셔. 눈이 없어질 것 같아, 지금.
아, 넌 원래 눈이 없어. 빨리 끝으로 한마디.
씹새끼, <laughs> 씨발.
<laughs> 끝으로 한마디.
아, 이재영, 제발 그만해. 나 괴롭히지 마.
내가 언제 괴롭혔어?